물건을 살때 사용하는 한국어 50개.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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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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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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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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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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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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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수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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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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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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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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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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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다, 작다, 작다.
작다, 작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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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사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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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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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 Fitting room, fitting room, fitting room, fitting room, fitting room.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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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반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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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품. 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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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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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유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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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사하다. 추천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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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하다. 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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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
가격, 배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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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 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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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 영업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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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시간. 메뉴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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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뉴판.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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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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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다. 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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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 화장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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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품. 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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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 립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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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스틱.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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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이것은 얼마예요? 립스틱을 원해요. 카드 결제 되나요? 할인 되나요? 영수증 주세요. 다른 색과 사이즈도 있나요? 피팅룸은 어디 있어요? 언제 도착하나요? 주문 취소할게요. 선물할 화장품을 보여주세요. 포장해 주세요. 편하게 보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